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결혼을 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첫째가 태어났다.
아이고, 뺑이야. 아빠야, 아빠. 밥 잘 먹었어요?
어느새 첫 돌을 맞이하고 이렇게 사랑스럽게 자랐다.
오, 봐, 오.
그 다음 둘째가 태어났다.
도희야, 뽁뽁이야, 뽁뽁이. 어때?
둘째도 첫 돌을 맞이하고 자매는 그렇게 사이좋게 사랑스럽게 커가고 있었다. 우리는 가족이 된 것이다. 기상을 합니다. 아내는 수업 준비를 하고 있군요. 아내가 수업 준비를 하는 동안 저는 아내의 아침을 준비합니다.
푹 빠진 사람이 한 명 있다고.
뭐, 눈 작고. 아닌가?
아내가 출근을 합니다.
안녕, 잘 갔다 와, 엄마. 뿅뿅.
첫째의 아침을 함께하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맞았어.
쉽지 않은 시간이죠. 그러다 보면 둘째가 일어납니다.
엄마, 너 학교에 잘 갔다 와.
첫째는 학교에 가죠.
뿅뿅, 안녕. 이따 봐. 오늘 피아노 하는 거 알지?
둘째와 아침 식사를 함께하며 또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정말 쉽지 않은 시간이죠.
이야기?
때론 책을 읽어주기도 합니다. 책이 훨씬 낫습니다. 등하원 픽업을 이웃들과 돌아가며 합니다.
알았어. 안녕.
오늘은 제가 하는 날이죠.
자, 잘 안고.
바이바이.
안녕. 갔다 와, 이따 봐. 안녕. 뿅뿅.
가족들이 모두 집을 나가면 드디어 저만의 시간이 아닙니다. 본격적인 집안일의 시작입니다. 전업주부 생활을 하면서 알았습니다. 왜 집안일을 살림이라고 하는지. 그건 정말 사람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해도 티는 안 나지만 안 하면 바로 티가 나는 그것이 바로 살림입니다.
집안 살림 3대장 중 하나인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빨래입니다. 역시 살림 3대장 중 하나입니다. 건조기 없었으면 어쩔 뻔. 아내 거 특수옷은 널어야 합니다. 건조기 안됨, 혼남. 요리입니다. 요리의 시작은 설거지입니다. 다음은 쌀 씻기. 물높이가 중요하죠. 한창 요리를 하다 보면 가족들이 돌아옵니다.
왔어?
기분이 좋아지는 시간입니다.
왔어, 예진이? 민들레 이모가 잘 데려다 줬어?
봤어요.
왔어?
네.
어.
주부를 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요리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꽤 잘합니다. 아내보다 낫습니다.
그러니까 강하게 해서 멈춰야지. 딱 멈춰야지 싸우면.
진짜 화났거든, 그때.
아, 요리를 하면서 아내의
진짜 짜증났거든.
위험한 상황이
직장생활 고충도 들어줍니다.
해야지.
어,
중요한 일입니다.
잘한 것 같아.
나
멀티가 가능해야 합니다. 함께 저녁을 먹고 잠에 듭니다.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어떤가요? 남편이 육아휴직을 해서 그 느끼는 점들?
음, 음, 네. 우선은 자기가 육아휴직을 하니까 편하지.
음.
마음이 편하네요.
음.
일하러 가서도, 그러니까 애들 걱정을 안 하고 진짜 오로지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고, 집으로 오는 때 그런 편안한 마음?
음.
그런 게 있지요.
음. 음. 맞아.
그리고 애들 아플 때도 특히나 훨씬 더 마음이 놓이고.
음. 음. 네. 그러면 남편 육아휴직 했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뭐 있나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일?
네.
또 그렇게 얘기하니까 가장 <laughs> 기억에 남는 일?
모든 순간이 다 기억에 남나요?
그렇죠.
<laughs>
<laughs> 좋았던 순간순간들이 너무 많았어서.
어, 너무 그러면서
뭐 얘기할게요. 뭐
중요한 말이 하나 지금 안 나온 것 같은데요.
<laughs> 사랑해요.
네, 나 사랑해요.
<laughs> 아유, 어색하네.
진짜 날 사랑하는구나. <laughs> 네, 그래요.
알겠어요. 네.
자, 도예진이 아빠가 육아휴직하고 집에 있으니까
딴따단. 아니!
어떤나 숟가락
인터뷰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저도 안 할래요.
<laughs> 못하고 와. 학교 갔다 와서 아빠가 집에 있으니까 어때?
좋아.
뭐라고요?
좋아.
좋아요? 그러니까 밖에 갔다가 집에 돌아올 때 아빠가 집에 있으면 기분이 어때요?
좋아. 좋아.
좋아요?
이제 끝!
휴직을 하니 양육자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건 안전통학로 도우미 활동.
정렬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저를 알아가는 시간도 갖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이제 구름쌤.
네.
이건 색채 심리 프로그램.
구름쌤도 오늘 이 상태에서 예뻐 보이는 색을 순서대로 저 1번부터 10번까지 한 번만 놔주실래요?
네. 아, 네.
선생님을 이제 해석을 해드리면
네.
저의 심리는
선생님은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공동육아 가족들과 책 모임도 합니다.
치매가 안 했어요. 제가 다 했어요.
저의 발제 시간.
되게 아빠가 저보고 다 미루더라고요. 그래서 이 홈스쿨링 다시 생각.
평소 관심 있었던 분야도 배웁니다. 사적 다큐 제작 교육. 그리고 꿈의 도전도 합니다. 오토바이 전국 일주! 두둥! 예술 활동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밴드.
네.
오셨어요.
지서스크는?
이게 G 아니에요?
아, 맞아, 이것도 G예요. 근데 이게
오.
맞죠? <laughs> 맞죠? 방금 교감으로 해보겠습니다.
오.
네.
네. 그
아.
보컬 트레이닝도 받고요.
마지막에 해서 목이 확 조였잖아요.
이렇게 신나는 육아휴직, 나만 즐겨도 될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저는 문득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궁금해졌습니다.
가족들하고 관계는 그럼 어떻게 되셨나요?
뭐 애들하고 지금 전에는 떨어져 있어서 좀 애매했는데 애들하고는 이제 굉장히 공동에서 이제 서로 공유도 되고 좀 감정적으로도 좀 많이 공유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훨씬 더 가까워지신, 그럼 육아휴직 이제 하시니까 좀 더 그 아내분의 이모의 마음을 좀 더 잘 이해가 되시나요?
네, 훨씬 더 가까워. 아무래도 이게 애가 그냥 키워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다 라는 걸 이제 알게 돼가지고.
아, 어, 어, 마음 깊이.
네, 마음 깊이.
근데 진짜 그래요. 직접 해보니까 그게 이해가 되죠.
이거 되죠.
맞아요.
이건 안 해보면 말을 말해야 돼.
맞아. 안 해보면 몰라.
이게 대화가 안 돼. 대화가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네, 대화가 안 돼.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진짜. 남편이 남성이 육아휴직을 하는 거에 대한 생각?
저는
네.
필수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그러니까 이거는 남성과 여성을 떠나서 그냥
어,
해달라고 하면 몇 번만 1,000원 추가해서.
모두가 다 해봐야 되는 일이다.
음,
왜냐면 아이는 같이 키워야 되니까.
음,
그리고 그런 모습을 같이 보여주는 게 아이한테 훨씬 좋으니까.
아, 근데 뭐지? 두 개 다 해서 가고
그래서 육아휴직은 모두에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음, 우리 사회가
노래 학원을 몇 번
육아휴직에 대해서요?
육아휴직에 대해서라든지 뭐 육아에 대해서든지 사회에 좀 바라는 점은 뭐 있나요?
다녔거든요. 근데 본인이 배우고 싶은 거를 막 못 배우고 군대를 가버려서.
그러니까
그렇죠.
그쵸.
정책적으로 육아를 할 수
왜냐면
엇갈려서.
있는 지원을 해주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모두가 할 수 있게
맞아요. 밴드를 이제 하게 되면은 악기 하시는 분들은 되게 도움이 되는데
모르게 따라줘.
이렇게 뭐 가정이나 개인에게 개인이 책임져야 되는 게 아니라 사회가 책임지는 분위기로 그런 방향으로 정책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
아 그래서 막 힘이 더 되는. 아 진짜 그런 경우가 많아요. 친구들 따라하는 건 좋은데
그냥 커가지고.
그리고 정상적인 그런 부부가 낳은 아이들만 양육하는 그쪽으로만
이제 뭐 가르치는 게
어, 맞아요.
정책이 지원되는 게 아니라
있으니까 무조건 맞아야 된다고 하긴 했는데 그래서 약간 반강제적으로
어,
입양됐던지 뭐
<laughs>
그러니까 저 차라리 강제면 맞았을 텐데 여기가 강제는 아니어가지고.
한 부모의 그 아이든지 아니면 부모가 다 없던지 뭐 모든 아이들이 그냥 이
음, 음,
안 최대한
사회에서 같이 양육돼서
네, 근데 애를
음,
좋은 <laughs> 어른으로 성장하는
만나니까 고민은 되는데
음,
그런 양육.
원래 저라면은 사실 안 받고
그래서 사회가 전체적으로 양육을 책임지는 느낌?
어.
오,
두 번 다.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아이를 키우고 가정일을 가사를 하고 하면 할 수가 있어. 근데 지금은 두렵지. 목수잖아.
어,
감을 잃는 거지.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도 내가 뭐 육아휴직처럼 다솜이가 가서 돈 벌고 내가 한 2, 3년 애 키운다 한다고 하면 그 자체의 일은 재밌게 즐겁게 잘할 수 있을 건데 그 이후에 무섭지.
다시 돌아갈, 아니, 나 말했지.
왜냐면 나 자영, 어떻게 보면 자영업이잖아.
맞아요.
그 텀의 공백을 메꾸는 게 쉽지 않아.
뭐 뽑는 거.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를 키우고 가사 일을 하는 일 자체가 거부감이 있는 건 아닌데 그 이후에 지금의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 하는
근데
보장도 없고 그러니까 두렵.
그게 힘든 거지. 기술이야 뭐 어디 가겠어. 그러니까 그렇게 있던 기술이고 한두 번만 하면은 금방 다시 올라오는 건 기술인데 이게 인적 그 일거리, 쉽게 말해 일거리지.
그건 괜찮은 거죠.
일거리라는 게 하루 이틀 만에 올라오는 게 아닌 거지. 육아가 나쁜 거 하면 좋은 거죠. 상황이 되면 뭐 하면 좋은 거죠. 물론 그런 것도 있지. 육아휴직을 어쨌든 내 남편이 하게 되면 아내가 누군가 한 명 어쨌든 경제적인 사업을 해야 되잖아, 집안에서. 근데 아내를 보내야 되는 상황인 거지. 내가 쉬게 되면 아내가 가야 되는 상황이면 나는 그게 미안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기본적인 생활이 보장되는 어떠한 사회 문화가 있다라면 난 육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엄청 좋아한다고 막 떠벌리고 다녔더니 그 작은 누나 그쪽 매형이
어,
기본소득이라고 해서 내가 맞아요, 맞아요. 최소한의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막 풍족하진 않아도 되는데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덜 할 수 있으면 이렇게 빈 구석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거지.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도 지금 내가 목수를 막 하면서 돈 많이 안 벌어도 돼.
음,
왜냐면 가정이 우선이니까.
맞아.
근데 지금 가정을 지키려면 막 이렇게 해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런 게 이제 서브로 생겨나는 건데, 기본적으로 뭐 그런 기본소득이든 복지든 이렇게 해갖고 이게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 안 해도 되면 천천히 해도 되잖아.
그렇죠. 진짜 내가,
내가 막 야망이 있고 막 명예욕이 있어서 막 치고 올라가고 막 이런 게 아니니까.
맞아. 음,
그러니까 무조건 뭐 돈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면 그런 이제 생활이 돌아가서 아기를 낳았으니까 그럼 국가에서도 축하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일들이 있진 않을까 하면서 채워줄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국가가 이렇게 좀 보살피는 기간이 좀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뭐 한 2, 3년 정도를 막 국가에서 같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채워준다라고 하면 나는 그건 정말 좋은 정책이라고
지금 미디어 센터에서 수업 듣는 거야. 아니, 수업 듣는
음,
보는데 국가에서 이걸 막 진짜 의무적으로 해야 되게끔 남자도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서 아까 경제적으로도 좀 벗어나서 아이에게 집중할 수, 이제 아이를 낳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이에게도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이 되게끔 국가에서 의무적으로 뭔가 혜택을 주면서 하고.
거. 누가 왔어, 아까 내가 그 어제 막걸리 마트 가서 막걸리 겁내 많길래 보니까 무슨 올리고당이더라고.
아, 감사합니다. 제 소감은요, 먼저 저는 되게 감사하죠. 제 아이들과 제 아내를 좀 더 알게 되고, 우리 가족을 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내 삶이 휴직을 하면서 더 풍요로워졌다. 정말 감사하죠. 네. 저 우리 사회에 바라는 점은 다양성을 인정해주는 사회였으면 좋겠어요. 육아휴직을 하는 것도 육아를 하는 하나의 방법일 뿐이지 이게 막 되게 좋고 이것만이 옳다 이런 생각 안 하거든요. 각자의 상황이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자신에게 최선의 그 길을 선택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도 양육에 대해서도 육아휴직을 하는 것, 육아휴직을 하지 않고 뭐 키우는 것, 뭐 그 밖에 다양한 여러 이런 육아의 모습들을 다 용인해주고 허용해주고 또 그것들을 지원해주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빠는 오히려 기분이 좋았지 그때. 왜냐면 네가 이제 그때부터 네가 독립적인 인간으로 살 수 있겠구나. 제가 이제 누군가의 다른 사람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고 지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할 수 있는 때가 됐구나. 최초로 아빠한테 반항을 했지만 아빠는 그게 기분이 좋았지. 너를 생각하면 그게 제일 먼저 생각나지.
뭐 시키면 알았어요 엄마 네 하지. 안 한다고 하면 안 하고 빨리빨리 안 해서 그러지. 아무튼 엄마 아들로서는 만점이었지.
쉬었나 보네. 어.
사랑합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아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든든한 시원하게.
나도. 맞아, 엄마가 나 든든하다고 그거 했는데.